이 은, 은낫이 니낫이냐.
난 황금낫으로 주시오.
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두릅밭에 아, 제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장마 기간에 풀이 엄청 자랐어요. 두릅나무보다 큰 풀들은 제거를 해줘야 두릅나무가 풀에 치이지 않고 잘 클 수 있습니다. 아주 지긋지긋한 풀이 하나 있어요. 엄청 지긋지긋해. 아이고, 얘는 말도 못해요. 땅속에 뿌리 박힌 게 뿌리도 클 뿐더러 줄기를 뻗어가는데 와, 칡넝쿨 못지않아. 근데 얘는 더군다나 양 줄기에 가시가 있어갖고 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파리는 이렇게 눕혔어요. 지금 어렸을 때는 얘를 따갖고 그냥 무쳐 먹는다는데 그야 왜 몸에 좋고 좋다는데 무쳐 먹는 사람이 없고 얘는 이렇게 잘 번지는 거야. 얘는 또 씨도 많고 해서 빨리빨리 제때 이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넝쿨을 하나를 따라가다 보면은 뿌리가 보여. 응? 이 뿌리를 뽑아버리면 이렇게. 이거는 아직 새끼 한삼넝쿨.
응, 어리, 어리다, 아직.
좀 어려요. 이 부분은 오, 얘는 좀 커.
오, 굵, 굵기가 달라.
응. 그래서 얘를 따라가.
아우, 이 가시가, 두릅이 지금 가시가 너무 많아서 내가 따라가지를 못하겠네.
오, 이렇게. 끊었 이렇게 뿌리를 반 제거하면은 여기 줄기는 끊어져도 나머지 다 죽으니까 이런 애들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돼.
저쪽으로도.
그러지 않으면은 얘가 칭칭칭칭 감고 올라가갖고 나무가 크지도 못하고 고사를 하더라고요.
그 저것도 해야 돼. 저, 저넝쿨.
그리고 이, 이거
그건 무슨 이름은 모르겠는데.
얘는 이름도 그지 같아.
뭔데? 그지야?
가능한 한 큰 풀들은 나무 가운 밑을 베주는 게 좋아요. 두릅나무의 뿌리가 다칠 수 있으니까.
음. 어, 바람 시원하다. 지금 여섯 시부터 나와가지고 풀 작업하고 있는데 지금 여든 한 두 시간 했는데.
자, 얘도 넝쿨이에요. 얘 풀의 이름은 박주가리.
박주가리?
어.
이런.
박주가리도 뭐 몸에 겁내 좋대.
응. 그래?
그래서 박주가리 무슨 뭐 이렇게 산야초 하시는 분들이 박주가리도 약초라고 해갖고서는, 근데 안 뜯어먹어.
응. 응.
<laughs> 그래야.
우리 집에 뜯어먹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지.
산삼 넝쿨 박주가리가 필요하시면 여기가 좀 뜯어가면 되는데 봄에 어, 겁내 많이 올라와요.
<laughs> 어.
그래서 이런 것도 얘도 이렇게 씨가 맺히면은 하얀 이 씨방이 엄청 커. 걔가 터지면은 그 하얀 그 날개 달린 털 달린 씨가 막 날아다녀 갖고 여기저기 막 나.
음, 음. 음, 아, 그게 그 친구야?
어,
그리고 얘 진액도 나오지 않아?
진액이 나오지.
진액 나오는 건 원래 좋다 그랬는데, 몸에.
그니까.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얘는 씨 번식도 하는데 뿌리 번식도 해.
아, 징하다.
어, 뽑으면은 옆에로 번져가고 옆에서 또 나와.
그게.
아, 참.
크라는 두릅나무나 좀 제대로 크지. 여기가 지금, 어,
그런 거, 산삼 넝쿨.
지금 가시가 찔리니까 지금 비옷을 입고 바지를 비옷을 입고 저렇게 작업을 하는데, 어우, 그 뽑히면 안 되는데
막 좀 이렇게 당기면
지금 비가 오고 나서 너무 잘 뽑혀, 풀이.
얘는 자리공. 두릅, 두릅 농사가 그나마 쉽지요 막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.
근데 여름에도 이렇게 풀 관리를 해줘야 돼. 풀이 엄청 많이 나요. 다른 거는 이렇게 뭐 예초기로 해도 되고, 뭐 풀약도 뭐 큰 나무는 예초기로 해도 되고 사이사이 풀약도 해야 되는데 얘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두릅나무 사이에 난 큰 풀들은 이렇게 다니면서 뽑을 수밖에 없습니다.
근데 어렸을 때 뽑아주면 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 산이라 올라오기가 안 좋아서 좀 방치를 했더니 너무 많이 컸어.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풀 관리도 해주고, 어, 이렇게 병, 잎이 오그라드는 더뎅이병 이런 약도 해줘야 진짜 진짜 건강한 두릅나무가 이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날씨는 뜨겁지만 이렇게 선선할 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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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한번 일주일이면은 뭐 오천 평 다 하지 않을까요?
하지. 하루에 한 여섯 시간씩 나, 여섯 시에 나와서 한 서너 시간 하고 가면.
하루에 천 평씩 하면은 오 일이네?
<laughs>
좀 많다. 오 일은, 일주일은 뻥이고 한 이 주는 <laughs> 하면 될 것 같아.
나 손에 물,
<laughs> 이 주.
손에 물집 생겼어.
그래요?
낯질을 하도 했더니.
그만해야겠네.
이렇게 두, 두릅나무를 심어 놓으셨다면은 어, 할 일 없어 하고 그냥 냅두지 말고 한번 가서 들여다보면은 풀도 뽑아줘야 되고, 어, 좀 병충해가 오면은 병충해 방제도 해야 되고, 손이 적지 않이 가는 어, 두릅이에요. 그래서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 가서 한 번씩 보시면은 할 일들이 보입니다.
이게 요거는 지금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데는 이제 여기를 봄에 캐고 이제 싹이 올라왔으니까 사람이 들어갈 수 있어서 지금 풀 작업을 하는데, 그렇지 않은 데는 들어가지도 못해. 저쪽, 저쪽 편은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어.
저는 계속 낫질을 하겠습니다. 잊지 마세요. 한삼넝쿨, 박주가리, 쑥, 망초, 여기 또 키 큰 풀, 이런 풀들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
명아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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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그 풀 명아주. 오, 정여사. 정여사 좋아요. 알죠? 다시 한번 정리하면 한삼넝쿨, 칡넝쿨, 박주가리, 쑥, 망초, 명아주, 그리고
그 외에 자잘한 풀.
자리공, 이런 것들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우, 땀나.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